야심한 밤 혼자 어두운 방에 틀어박혀 있는 남편.
뭐 하셔? 뭐 봐?
플스인데 어 이게 일 테라짜리로 조종기 두 개까지 해가지고 십이만 원이래.
플스포?
괜찮지 않아?
왜 살려고?
괜찮은 거 있으면 뭐 컨텐츠 같은 걸로 괜찮지 않을까?
컨텐츠는 무슨 본인 사리사욕을 위한 거면서 컨텐츠 핑계를 대고 있다.
아니 집에 저것도 있잖아.
그거는 투. 플스 투는 나 유치원 때 있던 거야.
어차피 같은 구식인데 뭐 비슷하지 않을까?
아이, 다르지. 이십 년 뒤에 나랑 지금 나랑 다르잖아. 구식이라고 해도.
그냥 뭐 투 저거 지금 꺼내지도 않고 있잖아. 얘도 구식이어가지고 사도 안 하는 거 아니야?
아예 달라. 그냥 이름만 똑같은 거야. 부산에 살고 있는 김씨랑 서울에 살고 있는 김씨가 같은 김씨인데 가족이 아니듯이 얘도 플스 투, 플스 포 그냥 가족이 아니야.
아 진짜. 아 몰라, 하는 거 봐서.
그렇게 다음날 아침 운동을 끝마치고 돌아왔는데 카메라까지 켜두고 청소를 하고 있는 남편.
네. 청소 중이었어?
중전마마 납쇼!
<laughs> 뭐 하는 거야?
아니 대우가 달라져도 너무 달라졌잖아.
자, 보십시오.
깨끗해졌네.
배고프시죠? 시장하시죠? 운동하고 왔으니까 제가 밥도 안 차놨거든요. 네.
오.
야, 플스가 뭐길래 사람이 이렇게 백팔십 도 바뀌어버리냐.
식사도 대접해 드리려고 또.
뭐야, 웬일이야? 밥통 한번 만져본 사 만져본 적 없... 뭐? 죽됐어?
<laughs> 얘 왜 이래 이거? 어, 이거 왜 이래?
뭐야 이게?
<laughs>
그럼 그렇지, 오버할 때부터 뭔가 사고 칠 줄 알았다.
야, 죽 만드는 것도 대단하다 진짜.
와, 야, 양이 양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물 조절하는 거 아닌가?
능력이다. 아니, 한 요 정, 요 정도?
아, 그래? 나 여기다가 했지.
아씨, 그러니까 죽대지.
밥을 해본 적이 있어야 말이지.
그러니까 나도 웬 밥통을 만졌다 했다.
<laughs>
응? 왜 맛있지?
오, 오, 너무 맛있냐?
이거 진짜 왜 맛있는 거지?
<laughs> 그리고 또 <laughs> 최근에 이거 장조림 샀잖아. <laughs> 이거랑 같이 해가지고 제가 식사 준비해 놓을 테니까 씻고 오시죠.
아, 노린 거야? 아, 오케이, 플러스 점수.
예, 예. 야!
<laughs> 야, 내가 밥을 다 받아보네.
<laughs>
아무리 플스가 갖고 싶어도 그렇지 이건 너무 티나게 바뀐 거 아니니?
아,
아, 장조림 더 주세요. 어, 방금 욕한 거 아니지?
아니, 아.
<laughs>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겁나 맛있어.
아니, 솔직히 위에 물 흥건해져 있을 때 <laughs> 그게 여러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 근데 비벼보니까 생각보다 괜찮네. 쉬고 계세요? 아니, 소파에 앉아있어.
그렇게 식사 후 설거지까지 완벽하게 끝낸 남편은
제가 족욕을 해주려고.
갑자기 무리수를 두기 시작하는데
어, 왜 이렇게.
아유, 예쁘다. 어우, 발이. <laughs>
<laughs> 왜 너, 왜 너가 가서 이상한 소리를 내?
우와. <laughs> 촬영 소품 보는 것 같아요.
다음에 또 부탁해요.
근데 씻었는데 어떻게 아직 이렇게 노르스름하냐? <laughs> 일스 봉투 어딨어?
실스복 왜?
어?
왜?
아니, 그냥.
왜 버리게?
<laughs>
막 이런 거야. 예를 들어서 나는 고, 나는 고등어를 혼자 손질해 본 적 있어.
응?
나는 고등학생, 고등학교 이런 얘기 나올 줄 알았는데 고등어야? 되게 고차원적이다 요즘 애들은.
그니까.
이후 사이좋게 책을 같이 읽고 있길래 메조미에게 남편을 맡겨두고 잠시 슈퍼에 다녀왔는데
알겠어요. 줄게요.
그새를 못 참고 또 싸우고 있는 두 사람.
뭘 알겠... 뭘 알겠는데.
십 초만 시간을 주세요.
뭐 십 초를.
<laughs> 알겠어요, 여기.
애를 왜 이렇게 괴롭혀?
얘가 날 괴롭힌 거지.
<laughs> 그래, 반대로 얘기한 거야. <laughs> 아빠를 왜 이렇게 괴롭혀?
아니, 아니, 엄마.
그거 영어 숙제, 영어 숙제 좀 아빠랑 같이 해봐.
싫어. 싫어.
누가 더 영어 잘하는지 한번 대결해봐.
참.
아빠 맥스로 하자.
맥스? 맥스 할로웨이! 아, 강철도 맥스 할로웨이 절대 깨지지 않습니다.
맥스, 맥스루비, 맥스루비, 맥스.
아, 맥스 토프리와의 결정전에서 후후! 야! <laughs> 탭을 쳐라.
캡처야 끝나.
아, 잼, 잼, 잼.
아야.
<laughs> 오늘 고생 많았다. 아, 뭐 알아봐. 알아, 고생했어. 어, 살아났네. 그렇게 힘들지 않았나 봐? 아, 근데 뭐 나를 위한 밥을 해주기 그렇게 힘들었나? <laughs>
어우, 태세전환 빠른 거 봐. 얄미워 죽겠네.
하루 종일 했으니까 내일도 가능하고 쭉쭉쭉.
됐고, 그러면은 알아보겠습니다. 나와.
어.
가보겠습니다.
거의 몇십 일 동안 당근을 뚫어져라 쳐다보던 남편. 드디어 좋은 매물을 찾았는지 신나서 거래하러 가는 모습이다.
다녀와.
남편이 너무 저기압이라 영상에 담지는 않았는데 판매자가 잠수를 타버렸다고 한다.
네.
한참 뒤.
남편이랑 쪼무리가 지금 나가 있거든요. 얼마 전에 플스투를 당근 해오겠다고 하면서 나갔는데 그게 불발이 된 거예요. 아니 근데 너무 안쓰러운 거야.
그래서 충동적으로 구매해버렸다고 한다.
근데 이걸 그냥 줄 수가 없잖아요. 집에 있던 플스 일이었나? 그거를 여기 안에다가 바꿔치, 바꿔치기 해가지고 플스 파이브인 척 하면서 깜짝 놀래켜주고, 근데 줬는데 딱 플스 일이 있는 거야.
내가 지금 보면서도 답답해서 대강 요약을 해보자면 집에 있던 플스투를 플스파이브 상자에 넣어두고 원상태 그대로 잘 포장해 남편에게 선물이라며 준다. 플스투를 보고 충격받은 남편에게 플스파이브를 서프라이즈로 건네주면 계획 성공이다. 가 당초의 계획이었으나 나름 올해 첫 계획이었는데 설마 남편이 오자마자 바로 헬스장으로 가버릴 줄은.
계획이 틀어졌어요. 이건 그대로 이렇게 설치를 해두고 저는 아기를 재우다가 잠든 척을 할 겁니다. 그리고 남편이 왔을 때 그 반응을 한번 살펴보도록 해요.
이제 카메라를 설치 후 적당히 가려주고 불을 끈 뒤 메조미 방에 숨어있으면 준비는 끝. 이제 남편이 돌아오기를 기다리기만 하면 된다. 이제 드디어 방으로 들어오는 듯 하는데 플스 상자를 보더니 그대로 굳어버린 남편. 잠시 두리번거리더니 에이, 카메라 들켜버렸네. 아니 어째 결혼식 때보다 입꼬리가 더 올라가 있는 것 같냐? 이제 드디어 자리에 앉아 경건하게 상자를 열어보는데 혹시 밑에 깔려있나 싶어 안쪽까지 샅샅이 뒤져보는 남편. 설마 그 밑에 있겠니?
봤어?
아이.
어때? 도파민 팍팍 터지지?
아, 이건, 이거는 진짜, 아이.
안방 여기 거실로 나와 소개 좀 해주세요. 야, 때리겠다?
아니 지금 상황에선 한 대 맞아도 할 말 없긴 한데
정성이다. 진짜 정성이야. 아, 진짜 지금 찍을 생각 없어.
진짜 삐졌어?
나 이 바닥에 뭐 편지 같은 거라도 있을 줄 알았어.
<laughs> 편지는 무슨?
이쯤 되니 툭 쳐도 울 것 같으니 이제 슬슬 플스파이브를 꺼내보려 한다.
또 본체 어디에 숨겨놨는지 편지 같은 거 써놓은 건 줄 알았어.
아니 근데 솔직히 저 봐, 저. 저 당근에서 구해온 저 오락기도 안 하고. 아니 저거 작동이나 되는지 한번 만져봐. 어? 이거 지금 전원은 또 어딨어, 전원은?
짜잔! 플스파이브 등장!
어? 그거 봐, 어? 어? 이게 어떻게 어떻게 생겼었는지도 모르잖아. 어?
코드 안 꺼 있어서 그래.
그, 그 옆에 그 스티로폼. <laughs> 계란, 계란판이야, 계란판.
왜?
<laughs>
진짜로?
전 당근 아닙니다. 조심히 다뤄주세요.
진짜 당근이 아니네?
한, 한 돌려봐.
야, 말도 안 돼. 스티커도 안 뜯은 거야.
그래, 새 거야.
진짜로? 왜?
당근 갔다가 너무 처량하게 돌아오는데 그러고 포기하는 게 너무 마음 아픈 거야.
포기 안 했어, 알림.
아, 그래?
플스, 플투, 플쓰리, 플포, 플레이스테이션, 플레이스테이션 포 다 해놨어.
잠깐, 잠깐 박스 그대로거든?
응.
<laughs> 다시 나.
<laughs> 그럼 나 플포 만약에 거래하고 왔으면
그럴 순 없지. 아, 갑자기 그 사람한테 고마워져?
고맙습니다. 이공일사 님.
신났네, 신났어.
처음 살 땐 이렇게 비싼 걸 사는 게 맞나 싶어 손을 벌벌 떨며 구매했지만 이렇게나 신나 폴짝 뛰는 남편을 보고 있으니 선물하길 참 잘했다는 생각이 든다.
에헴, 포스틱이 먹고 싶구나. 에헴, 자갈치도 먹고 싶구나.
야, 행동 재빨라진 거 보소.
아씨. 아프겠는데?
<laughs> 로그인 뭔가 게임이 하나 있어. 일단 게임 사는 거는 조금 고민을 해보고. 아, 오.
그림, 오.
당신에게
빨리 해, 그냥. <laughs>
<laughs> 오! 와, 진짜 옛날에 부자인 친구 있었거든.
어.
걔가 플스 투가 있었어, 집에. 와, 그때 진짜 갖고 싶었거든.
그렇게 누구보다 튜토리얼을 열정적으로 클리어한 남편은 남은 일이 있어 아쉽지만 내일을 기약하며 게임을 끄는데 다음날 일 끝내고 매점이랑 하루 종일 플스만 하는데 이거 잘 사준 게 맞나?
오케이.
아무튼 오늘도 우리 가족은 행복하다.